비상계엄을 통해 11월 3일 내란을 일으켰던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파면을 결정하자 자민당 정부가 추진해온 긴급사태 조항 포함 개헌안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후쿠시마 미즈호 일본 사민당 당대표는 지난 5일 자신의 X에 한국의 헌법재판소가 재판관 전원일치로 한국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을 결정했다며 한국의 내란과 비슷한 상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긴급사태 조항은 필요 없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에선 윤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사태 이후 집권 자민당을 중심으로 10년 넘게 추진돼온 긴급사태 조항의 문제점이 재조명되고 있었습니다. 자민당은 아베 신조 정부 때인 2012년 개헌 기초안으로 헌법의 자위대 존재 규정 명기, 자연재해 등 긴급사태 대응, 참의원 합구 해소, 평생교육 등 교육의 충실화 4개 항목을 제시하였습니다. 이 중 긴급사태 조항은 일본 국내에서 대규모 자연재해나 테러, 내란 등이 벌어졌을 때 정부 권한을 대폭 강화하고 국회의원 임기를 연장하는 등을 뼈대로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총리는 외부 무력공격, 내란 등에 의한 사회질서 혼란, 지진 등 대규모 재해 등 긴급사태가 있을 경우 필요하에 따라 국무회의에서 긴급사태를 선포할 수 있다는 내용을 제시하였습니다. 경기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